자, 계속해서 이어지는 무대 함께 하시면서 행복한 저녁 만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무대요. 이분의 팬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심상치가 않습니다. 자, 이분은 작년 아침마당 신동 트로트 아이돌 국민경선 대잔치에서 대상을 받으신 분이고요. 각종 대회에서 입상을 하면서 신동으로서 입지를 다진 분이라고 하죠. 드디어 이분을 뵙게 되네요. 여러분 소개드리겠습니다. 트롯 미소천사 이수연 양의 무대입니다.
이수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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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수연!